안녕하십니까. 건대역 다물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호반써밋 아브뉴프랑 상가 1층 중 오피스텔 동에 있는 양꼬치 거리와 붙어있는 방향 상가입니다. 이쪽 상가는 2018년 분양 당시 유동인구가 매우 많아 인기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2021년 8월 31일 입주가 시작되었지만 대부분의 상가가 공실입니다. 아마도 양꼬치 라인 1층 상가는 대부분 부동산 사무실 등이 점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면도로 방향은 주민 편익시설이나 식당 등이 유망한 업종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건대 호반아브뉴프랑 상가는 건대 역세권 핵심 상권으로 급부상하는 신규 상권이나 기존 양꼬치, 마설거리의 많은 유동인구와 주변 2000세대 이상의 배후 수요 등에 힘입어 코로나나 불경기를 모르는 건대 자영업 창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것이 추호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상권은 살아있는 동물과 같이 늘 변화한다지만 건대 역세권 상권은 두터운 고객층으로 유명한 맛집 등과 어우러져 24시간 불패 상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